안녕하세요, 현지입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저의 헤어 perfume들을 소개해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헤어 perfume을 알기 전에는 머리카락에도 향수를 뿌렸었는데 머릿결이 진짜 확 상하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헤어 perfume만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제가 잘 사용하는 제품들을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는 티슬로 제품이고요. Peony and Peach Rainbow입니다. 처음 뿌렸을 때는 조금 spicy한데 금방 날아가고요. 작약꽃을 한아름 안고 있는 듯한 그런 풍부한 floral 향이 올라와요. 작약과 달콤한 과일향과 스웨이드가 어우러진 향이고요. 무게감이 꽤 있는 편이라 지속력도 좋고 좀 향수 같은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이 제품은 머리를 다 말리고 외출 전에 뿌리고 있는데요. 저는 나가기 전에 제가 좋아하는 향을 뿌리고 나가는 게 행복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향이 은은하게 났으면 좋겠다 하는 날에는 이렇게 헤어 perfume만 뿌리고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너무 귀여운 조약돌 같은 디자인이라 갖고 다니기도 좋더라고요. 두 번째는 SW19 Midnight입니다. 제가 Midnight 향수를 정말 좋아하는데 지속력이 조금 약해서 이렇게 헤어 mist랑 같이 뿌리려고 구매를 했어요. 되게 부들부들한 질감이 느껴지면서 살결이라는 단어와 잘 어울리는 머스크 향이에요. 저는 향수랑 향이 살짝 다르다고 느꼈는데 향수가 꽃이 들어간 머스크라면 이 헤어 perfume은 꽃을 빼고 상큼함과 우유를 한 스푼 넣은 느낌이에요. 제가 움직이거나 바람이 불 때 너무 포근한 머스크 향이 나니까 기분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흔들지 않고 그냥 뿌리면 되는 제품이고요. 내가 갖고 있는 머스크 향이 지속력이 약해서 아쉬웠던 분들은 이렇게 헤어 perfume이랑 같이 layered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은 RUSH Super Milk입니다. 이게 진짜 슈퍼인 게 지속력이 어마어마하거든요. 향이 굉장히 강하면서도 오래가서 저는 딱 3번만 뿌리고 그 이상은 절대 안 뿌리는데 다음날 샴푸를 하고 나서도 이 향이 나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그냥 맡을 때는 고소한 향이 나는데 막상 뿌리면 고소한 향은 거의 없고 새콤한 요구르트 향이 나요. 달고나 풍선껌, 솜사탕 이런 게 생각날 정도로 굉장히 달큰한데 레몬 향이 잡아주기 때문에 조금 덜 느끼한 것 같아요. 잔향은 바닐라로 부드럽게 남고요. RUSH Twilight랑 Sleepy랑 비슷한 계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향을 안 좋아하신다면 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꼭 테스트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너무 많이 뿌리면 두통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 <laughs> 저는 이거를 꼭 샴푸 후에 흔들어서 뿌리고 있고요. 헤어 primer 기능이 있는 제품인데 딱 3번만 <laughs> 뿌리기 때문에 머릿결 개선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헤어 perfume으로 산 거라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D'ALBA Rose Freesia입니다.
이 제품은 뿌리는 헤어 세럼이에요. 향이 진짜 좋은데요. 이 향의 분위기가 너무너무 청순해요. 장미, 프리지아, 과일, 화이트 머스크가 어우러진 굉장히 싱그러우면서도 화사한 향이고요. 뿌리자마자 기분 전환이 확 되더라고요. 가장 호불호가 안 갈릴 만한 제품이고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 중에 가장 샴푸 향처럼 느껴질 수 있는 퍼퓸입니다. 오일이랑 세럼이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뿌리면 되고요. 안개 분사라서 떡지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이 제품이 향은 좋은데 지속력이 많이 약한 편이라 좀 은은하고 자연스러운 향을 원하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다음은 GROWUS no wash 트리트먼트입니다. 저는 이 no wash 트리트먼트가 너무 편해서 샴푸에 항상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이 제품을 쓰면은 머릿결이 되게 부드러워지고 확실히 엉킴이 덜하더라고요. 향은 딥티크 롬브르 달로랑 비슷한데요. 막 여리여리한 장미는 아니고 장미 꽃잎 그리고 줄기, 이파리 막 이런 게 다 느껴지는 개성 있는 장미 향이에요. 트리트먼트지만 이 향의 지속력이 좋아서 헤어 퍼퓸으로 쓰기 좋아요. 이 제품은 이렇게 흔들면 밑에 있던 펄이 오로라처럼 예쁘게 올라오는데요. 뿌리면 이렇게 머릿결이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너무 과했으면 조금 불호였을 것 같은데 그냥 결이 좋아 보이는 정도라서 크게 신경 쓰이진 않더라고요. 결 케어도 되고 향도 너무 좋아서 재구매 의향이 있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저의 헤어 퍼퓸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향수랑 또 다른 매력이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